불굴의 의지로 철강산업을 일으켜 대한민국의 산업화를 견인하며 제철 보국을 실현했던 포항. 이제는 이차전지 산업과 수소연료전지 산업을 육성해 전지 보국을 이뤄갑니다. 제이의 영일만 기적을 가져올 신성장 엔진, 이차전지와 수소에너지로 포항은 미래의 희망을 풀 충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나요? 이차전지 산업과 수소연료전지 산업에 왜 포항의 미래를 걸었는지. 자, 그럼 먼저 이차전지부터 만나볼까요? 스마트폰과 노트북 등 소형 아이티 제품에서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 이차전지의 영역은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가장 큰 특징은 아마 용량이 굉장히 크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지금 생산 에너지 대부분 다 화석연료 기반이기 때문에 문제가 많고, 그래서 이걸 신재생 에너지로 바꿔야 되는데 신재생 에너지를 확대 사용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에너지 저장 장치가 굉장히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서 이제 앞으로 탄소 중립 시대에서 이 이차전지의 기술 또는 소재는 굉장히 크게 각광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서 이차전지가 아마 어, 최소한 앞으로 오십 년 이상은 꽤 메이저 그런, 그런 기술로서 작동하지 않을까.
미래 산업의 심장으로 떠오른 이차전지의 글로벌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일 년 오백오십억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 삼천오백사십칠억 달러로 급성장이 기대됩니다. 더불어 이차전지 소재 시장의 규모도 이천이십일 년 이백팔십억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 천이백오십오억 달러로 가파른 성장이 전망됩니다. 제이의 반도체라 불리며 앞으로 더욱 빛을 발휘하게 될 이차전지 산업. 포항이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이차전지 산업을 선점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소연료전지 산업은 어떤 미래를 가져올까요? 기존엔 주로 화석연료와 원자력 발전 등을 활용해 전기에너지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세계적으로 이공오공 탄소중립 실현이 강조되고 있는 만큼 탄소경제에서 수소경제로의 전환이 불가피합니다.
부의 원천은 어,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그 에너지원을 이제까지의 화석연료 어, 에너지에서 수소 연료를 사용하는 그걸 수소 경제라고 하고요. 앞으로의 세계는 어, 우리가 이제 지속 가능성 또는 탄소 제로 뭐 이런 단어들하고 다 합쳐져서 어, 그러한 것을 달성하면서 우리의 지금 현재의 경제 성장, 우리의 부를 유지하고 또 발전시키는 것에 수소 에너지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글로벌 청정 수소 시장도 이천삼십 년 육천사백이십억 달러에서 이천오십 년 일조 사천팔십억 달러로 광폭 성장이 전망됩니다.
머지않은 미래에는 수소에너지 시장을 잡지 못하면 기업이든 국가든 성장이 멈출 수 있다는 예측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포항은 풍요로운 미래 백 년을 위해 수소연료전지와 이차전지라는 슈퍼엔진을 장착하려 합니다. 그럼 과연 포항의 이차전지 산업과 수소연료전지 산업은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이천십구 년 칠월 포항은 치열한 경쟁 끝에 배터리 리사이클링 규제 자유특구로 선정되었고, 작년엔 이차전지 양극재 산업 특화단지로 선정되는 쾌거까지 이뤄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양극재 백만 톤 생산, 매출 백조, 고용 일만 오천 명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 수치는 현재 포항 철강 산업의 세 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이러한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이차전지 특화단지는 반드시 지정되어야 하는 필수 조건이었고, 아울러 지난달 이십 일에는 포항이 기회발전특구로 최종 지정되면서 앞으로 더 많은 이차전지 기업의 투자가 포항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수소연료전지 산업 역시 포항의 튼실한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국토교통부의 수소도시 조성 사업에 포항시가 경북 최초로 선정되면서 수소도시의 기반을 갖춰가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수소연료전지 발전 클러스터까지 들어선다면 대한민국의 수소산업을 포항이 선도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전국 지자체에서 수소를 하지 않는 지자체는 거의 없습니다. 모든 지자체에서 국내 전체가 지금 수소 사업을 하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그 중에서도 수소도시하고 클러스터 이런 대형 국책 사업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는 데는 포항이 유일합니다. 포항이 유일하게 그만큼 경쟁력이 높은 거고요. 수소도시하고 클러스터 이렇게 완성이 된다면은 아마 국내에서 포항이 가장 선도적으로 앞서 나가는 수소산업 육성의 최대 일 번지가 될 것으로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시대를 맞아 포항은 이차전지 산업과 수소연료전지 산업을 육성해 탄소중립 실현과 지속가능한 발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것입니다.
앞으로 미래에 우리 전기차와 수소차가 모든 시민들이 백 퍼센트 활용할 거로 이렇게 되면은 이 자동차로 인한 탄소 배출이 전혀 없게 되고요. 좀 더 나아가서 포스코가 석탄 화력으로 제철 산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수소로 수소 환원 제철 사업을 한다면은 이 제철소에서 생산되는 탄소나 이런 것들도 환경오염 물질도 전혀 없는 청정 도시가 될 것이고, 결국은 탄소 중립으로 가는 데 있어서 우리 도시가 확실하게 자리매김하게 돼서 굉장히 정주 여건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지고 첨단 산업들도 더 많이 들어오는 그런 도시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됩니다.
포항의 새로운 황금기를 가져다 줄 이차전지 산업과 수소연료전지 산업에 시민 여러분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세요.